서울시 종로구 부암동. 요즘같이 하염없이 추울 때 뜨끈한 짬뽕 한 그릇도 생각나지만 부드러운 면, 담백하고 깔끔한 국물, 외관부터 중국 느낌이 물씬 풍기는 란저우 우육면. 나는 재빠르게 들어가 메뉴판을 펼쳐보고 첫 페이지부터 보여지는 대표 메뉴 란저우 우육면과 가지튀김을 주문했다. 직장인에게 주문 후 기다리는 시간은 손흥민의 새벽 경기를 기다리는 지루함을 준다. 가지튀김, 우육면. 가지튀김부터 한 입. 음, 큼지막한 가지를 듬성듬성 썰어 튀겨내고 그 위에 고추기름으로 향과 맛을 입힌 음식이다. 나올 때부터 알싸한 고추의 향은 나의 침샘을 자극했다. 오, 씹히는 순간 가지의 즙이 입안에 퍼져 이게 육즙인지 헷갈릴 정도의 풍부한 즙이 입안에 가득하다. 또 고추기름의 매콤함은 튀김의 느끼함을 잡아 깔끔한 마무리까지. 단순한 튀김 요리지만 맛의 밸런스는 정말로 완벽하다. 다음은 우육면도 먹어볼까? 국물 먼저. 음, 면도 한 입. 기름을 걷어낸 담백한 육수에 채소들의 단맛이 풍부했다. 거기에 면이 올라올 때 부드러움은 내 입안을 기분 좋게 해주었다. 중국 요리 특성상 많이 헤비하고 물릴 수도 있지만 이 우육면에 한해서는 담백하게 두 그릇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하지만 한국인이라면 못 참는 매운맛. 테이블에 구비되어 있는 매운 양념장을 넣으면 매운맛 우육면으로 변신. 기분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우육면은 무죄이다. 잘 휘젓고 면 먼저. 역시 국물도 칼칼하다. 본격적으로 먹어볼까? 음, 음, 맛있는데? 오, 부드러워. 녹았다. 음, 맛있네.
와, 잘 먹었습니다. 색다른 중국 요리, 만족스러운 고기 덩어리와 담백할 때도 매콤할 때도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 너무 맛있던 우육면, 또 여태까지 쳐다보지 않았던 가지, 하지만 나에게 가지의 맛이 진정 무엇인지 알게 해주었던 가지튀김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